안녕하세요. 택스앤리얼티입니다. 오늘은 7호선 보라매역과 신대방 삼거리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사실 서울에 지어지는 신축 중에 다가구 형태로 건물을 짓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그 이유는 법정 주차 대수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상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정보 소개입니다. 서울특별시 동작구 대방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은 43평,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2016년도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21억이고요. 보증금이랑 융자 금액을 합쳐서 실투자금은 약 8억 5천만 원 정도입니다. 월세는 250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건물 한번 살펴보실 건데 보시는 바와 같이 1층에는 커피 전문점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원룸 건물은 대부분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반지하를 넣어 설계하지만 해당 건물은 반지층 대신에 상가가 있기 때문에 관리 측면에서도 아주 용이합니다. 지금 이제 주차 공간을 보고 계신데요. 보통의 대지 50평 이하의 다중주택은 법정 주차 대수가 2대로 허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해당 주택은 다가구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주차 대수를 4대로 허가받은 모습입니다. 건물 외벽을 올려다보고 있는데요. 건물이 북쪽 도로와 동쪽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일조권 사선 제한 없이 건물이 깎이지 않고 똑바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건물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밑에 조그만 지금 창고 공간이 있고요. 올라가 보시면 커피숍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이고요. 다른 건물이랑 조금 다르게 2층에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어서 영상에는 담지는 못했지만 대략 아파트 평수로 약 25평형, 아파트보다 조금 큰 정도라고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방 3개에 거실이 있고요. 화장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3층은 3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거실과 방 공간이 따로 있는 1.5룸 2세대, 분리형 원룸 1개 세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은 3층과 똑같이 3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해당 공간은 계단실로 정식 허가를 받은 공간이라서 위반 내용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공간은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옥상에는 특징 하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태양광 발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인분께 여쭤보니 전기세가 거의 안 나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성남중학교, 성남고등학교의 모습이고요. 성남중학교, 고등학교 외에도 근처에는 강현중학교를 포함해서 반경 500m 이내에 중고등학교가 위치한 학세권입니다. 그 뒤쪽으로 보이시는 산이 용마산인데 산책로가 아주 잘 돼 있더라고요. 이쪽에서 보시면 태양광 발전기 상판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해가 좋아서 전기 충전이 아주 잘 되겠네요. 여기 보시면 태양광 미니 발전소라고 적혀 있고요. 태양광으로 전기가 충전되는 모습입니다. 네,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은 주로 신축 빌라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보시면은 코너 건물인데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쪽이 북도로를 접한 쪽이고요. 지금 차량이 지나가는 도로가 동쪽으로 접한 도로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버스권이라고 하죠. 버스 정류장이 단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도로 여건도 좋고 땅 모양도 반듯해서 아주 가치 있는 건물입니다. 추후에 건축하기에도 용이하고요. 상가 지금 원룸 1.5룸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관리 측면에서도 아주 용이합니다. 건물과 인접한 지금 7호선 보라매역에는 21년 5월에 신림선이 같이 개통이 되면서 더블 역세권을 형성하게 되는데, 신림선은 여의도 샛강역에서 서울대역까지 12개의 정류장을 거쳐서 운행될 예정이고요. 9호선, 1호선, 7호선, 서부선 이렇게 환승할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한 교통수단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건물은 보라매역과 도보 5분 거리에 있어서 추가적인 호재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